와, 아주 춥구만. 분명히 오늘 날씨가 따뜻했는데 왜 우리는 항상 이렇게 추운 곳으로 추울 때 만나던가 날씨가 따뜻하면 추운 데로 가. 지발로 가. 지발로 가서 추위를 겁나게 느끼고 그러고 오나 봐.
가자.
안 추워?
필요 없어?
너가 갖고 있어.
씨, 새끼.
<laughs>
가자. 대룡시장 저기다.
오란다?
오란다 맛있겠다.
오란다가 뭔데?
오란다 그거 동글동글동글동글하게 멸치 과자 있어.
왜 이렇게 잘 알아? <laughs> 몰라.
오란다 몰라?
어, 몰라.
오란다를 왜 몰라?
유자 오란다? 처음 봐.
거야 아주 그냥
오란다 이름을 모르지 오란다 자체를 모르지 않을걸?
미란다?
아니, 너 완전 처음, 나 미란다밖에 몰라. 미란다 커랑.
미린다 아니야?
미란다 맞지?
미란다 아니야? 미린다 커?
주문 즉시 바로 만들어서 엄청 맛있대.
도로케는 또 뭐야? 고로케도 아니고.
도넛 고로케.
왜 이렇게 잘하냐고 너.
저기 써있잖아, 도넛 고로케.
아, 그래? 길을 찍어야 되나?
중지거리래.
길을 찍자. 우와, 다 닫고 폐허. 오늘 닫은 미용실?
찰떡인 줄 알았어. 이런 거 먹을래.
오란다 오란다 오란다.
재밌다.
이거 알지?
아, 저걸 오란다라 그래?
아,
어, 시식.
해보세요.
아.
이게 오란다?
그게 오란다는 오늘 지금 다 나갔어요. 이거는 찹쌀 단호박 유과예요.
아.
이게 유과.
이게 시식이야?
응.
이렇게 큰 게?
응. 방금 먹었는데 나?
이게
이게 무과예요.
요런 데가 있어.
아니, 그거 말고.
예쁘네.
맛있겠다.
딸기 요즘 비싼데. 와, 여기 완전 번화가잖아.
어, 달고나다.
이런 것도 있어.
아, 진짜 그런가 봐.
귀여워. 날 쏘고 가라.
거긴 나온다고.
와, 이거.
진짜 재밌다.
고등학생 이상 관람가. 돌아오지 않는 강.
오, 드디어 타임. 골라주게 하자. 어때?
너는 제일 어려운 거 해라. 너 이거.
여기 의자 하나 있어.
공룡.
알아.
어려운 거 중에?
<laughs>
왜 죽여?
방귀가 비명을 지르는데? <laughs> 나도 골라줘.
한 명, 한 명? 이 친구만 하는 거야?
찾기가 제일 어렵지 않을까?
아.
아. 어, 맞았어.
봤지?
어.
<laughs>
오랜만에 듣죠?
밴드리야 오랜만이네.
어?
동대문은 변두리 아닌데.
안녕하세요. 드는 게 위험해서 이렇게 합니다.
아.
뜨거우니까 바깥으로 빼기, 타도 바깥으로 빼기.
네.
그러면 불 조절하는 거예요. 안 타면 성공, 타면 망하고.
네.
오.
왜 내 건 안 찍어줘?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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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그렇게 빨리 하는 거 아닌가 봐.
오케이.
이거 맞죠?
집에서 해봤거든.
아, 나 진짜 아예 모르네.
중국에서 해봤는데.
이 초식동, 여기 초식 공룡인데 이름이 뭐예요? 친구, 초식 공룡 이름 알아? 아, 몰라? 왜? 엄마는 안 해?
브라키오사우루스예요?
어?
오!
오,
알아요?
맞다.
봐봐.
맞아요? <laughs>
다들 몰라.
뭐, 이제 낚싯바늘 같이 생겼는데 공룡이야?
공룡이야, 공룡. 초식 공룡 있잖아.
삐뚤어졌구나.
야, 너는 진짜 어렵겠다.
열심히 찍어, 열심히.
선물.
감사합니다. 예.
그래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잘 놀았습니다. 우와. 유발관?
근데 이거 너무 낮은 거 아니야?
누구 뽑을 거야?
전두환.
나도.
여기 밥집이야.
아, 나 박정희. <laughs> 어서 오시겨, 대룡시장. <laughs> 무슨 소리야?
나 무슨 동물 소린 줄 알고.
<laughs> 요요요. <laughs> 아,
맛있어. 먹어볼래? 한입 먹어봐. 맛있어. 뜨거워, 뜨거워. 네가 잡고 먹어.
이것 좀 들어줘 그럼. 응.
패스하기 한 잔?
아!
왜?
여기 거기네.
<laughs> 뭐야?
어디?
뭐야?
어디?
여기 거기네.
어딘데?
어디?
어딘데?
거기야 나.
어디?
거기 거기.
몸을 세우면 윤지의 눈이 안 보여.
어디? <laughs> 말 좀 해줄래 이제?
최악의 X.
걔랑 여기 왔었어?
아니.
<laughs> 뭔데 여기?
제가 프로그램 했거든. 프로그램 그 컨텐츠 완전
대박. 오늘도 빠지지 않는 그녀의 ex 이야기. <laughs> 난 말도 안 걸었다. 난 아무 말도 안 했지만 <laughs> 와, 매번 나오는 그녀의 <laughs> 컨텐츠 걱정.
개새끼야서? 개새끼야 나가 뒤져.
와, 저 궁전다방 진짜 세 보인다. 미워도 다시 한번 봐. <laughs> 엄청난데?
아니? 아니.
공자의 전성시대. 매표소 봐. 교동극장? 설마 진짜 극장 아니지?
아니겠지.
밥집이야.
카페인가 보다.
우와.
와, 개멋있어. 여기 대박 멋있다 진짜. 오, 저 안에 봐. 그럼 그 아저씨가 설명해 주신 데 가볼래?
거기 뭐 있다는 거야?
말라?
잘라, 잘라. 안 자르면 나 목에.
이상한 거 못 느꼈어 방금?
반반 어디에 드려요?
이쪽이야.
응? 못 느꼈는데?
잘라 말라라 그러잖아.
아, 잘라 말라? 어?
잘라 말라 그래.
맞지 않아? 아니네? <laughs>
나 웃었는데 아무도 안 웃는 거야.
아, 맞네.
그래서 세 번이나 봤는데 아무도 안 웃는 거야.
아, 나 아무리 들어도 맞아가지고.
그래서 이상한 거 못 느꼈어?
감사합니다.
잘라 이러는 거야. 말라? 이랬는데 아무도 안 웃어. 잘라 말라.
뿌려봐.
뿌려 말라.
뿌려 말라.
<laughs> 뿌려, 뿌려.
도르마무 도르마무.
맛있어.
국물 먹어. 국물. 국물 진짜.
아니, 그 맛이 나는데? 들깨 맛이 나는데?
둘 다 한번 들어봐.
고추 넣어. 간장 맛.
엄마
잔.
길티샷이다, 길티샷.
없겠지.
비냉 먹어보고 머스타드 소스는 <laughs> 넣을지 안 넣을지 결정 좀 해줘봐.
너.
<laughs> 아니, 몰라. 나 좀 약간 너?
너무 많은데?
약간 낯설어.
너무 많. 저희가 너무 많이 뿌린 것 같은데? 도대체 소스를 왜 여기에 놔두는 거야?
아니, 너무 멀어서.
다 먹으라고.
안 불편하지 않아?
안 불편하지 않아? 어. <laughs> 어. <laughs> 왜?
그래서 여기 놨어.
어.
그냥 물어봤어. 어, 내가 집어.
어.
아, 뭐야, 가는 줄 알았잖아.
술 따랐잖아.
알았어. 계란은 내가 먹을게. 너 셔서 그렇잖아.
노른자는 왜 안 먹어? 미안하지만 나는 핫팩도 없이 지금 여기 돌아다녔어.
나한테 주지도 않았어.
<laughs> 달고나.
뭐 달라고?
어, 먹을 거야.
줬다가 가져갔잖아.
<laughs> 넌 나의 캐비닛.
줬다 뺐다 줬다 뺐다.
<laughs> 야, 이거 잘 잘려.
계란 맛있어.
그러다가 내가 거기 당했다니까. 뭐가 지나갔어?
유튜브에 너무
좋아.
너 밥을 안 먹었어?
배불러라.
새 거야?
아니, 좀 있어.
아, 아예 안 먹은 줄 알았네.
그걸 다 먹었어?
원래 밥 다 먹으라고 준 거야.
이상한 사람 만들기.
뚝배기 두개 같다.
왜 이렇게 힙해?
이게 눈앞에.
우와, 타투 받을래.
싫어.
써있는데 네 이름?
그치?
어.
약간 주인 만났지 지금.
어, 네 이름 써있는데?
얼마야? 사장님 이거 얼마예요?
그거 18,000원.
그렇게 싸다고? 안녕하세요.
네, 핫초코, 미숫가루 라떼, 아이스 아메리카노.
아, 네네네. 어, 인스타 받았어?
아니, 타투.
그런 거 아니야?
요즘은
공산품이야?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꺼내.
생각보다
왜 생각보다 뭐? 먼저 말해봐.
너무 좋은데?
그래? 하나 둘 셋.
난 너무 좋은데?
아, 너는 내가 포장을 열심히 했나 보다.
난 왜 열심히 안 해?
나 선인장 되게 좋아해.
이거 돌도 나와.
오,
고마워.
오, 야, 그거 따라하는 것 같은데, 쟤네? 어디야? 어디서 듣고 있어? 그러니까. 먹으라고 준 건 줄 알고 다 먹은 거야.
또 먹었어.
근데 그 다음 섹터 페이.
이거 주머니 속에 요정이.
야, 그 와중에 공룡은 살았어.
어? 대박.
이게 될 사람은 된다고.
제일 좋은데?